녹화 중이라 가지고 너무 좁은데? 잠깐만, 이거 되나 이거? 이게 찍어놓고 아, 뽑았죠? 됐어. 비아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디피에스가 정말 어마어마한 빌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언암드 지면분쇄 챔피언입니다. 이 빌드는 페이스브레이커 특성상 리그 초반부터 정말 작은 값에 시작할 수 있는데요. 일 카오스 언저리로 구매할 수 있는 페이스브레이커와 일 연금술에 구매할 수 있는 메기노드의 허리띠, 죽음의 종, 레어 철제 반지만으로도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캐를 키우는 내내 정말 대부분의 보스가 한방이었어요. 매핑 진입 후에도 저항 맞추기가 좀 어려웠던 걸 제외하고는 흰 맵부터 빨간 맵, 사이러스까지 생방송 시청자들도 모두 놀랄 정도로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빌드는 스타터로도 꽤 강력하지만 저는 세컨 빌드로 육성하기에 더없이 좋은 빌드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십 카 미만으로 세팅할 수 있는 스타터 세팅, 리그월드의 저주를 사용하여 엔드 컨텐츠를 진입하는 엔드 세팅, 최종적으로 사이러스를 패턴 스킵 내는 하이엔드 세팅에 대한 이야기까지 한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언암드, 비무장이란 무기를 착용하지 않고 공격하면 팔백 퍼센트의 디피에스 증폭을 얻는 페이스브레이커 장갑을 이용해서 무기 없이 높은 물리 피해를 뽑아내는 빌드를 말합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사랑받아왔고 제가 제일 PoE를 열심히 했던 에센스 리그 시절에는 천 퍼센트 증폭이 팔백 퍼센트 증폭으로 너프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언암드 워치프, 즉 비무장 선대 대전사 버서커가 정말 유행했던 기억이 있어요. 순수의 전령 rework 이후의 비무장 빌드는 모두 세 개의 코어템을 공유합니다. 물리 플랫 데미지를 오십을 추가해주는 깊은 심연은 페이스브레이커와 함께하면 사백오십 디피에스의 무기 하나를 착용한 것과 비슷한 효과를 갖죠. 리그월드의 저주는 치명타 확률이 없는 비무장의 단점을 커버해주는 목걸이입니다. 이 목걸이 덕분에 비무장도 치명타를 챙길 수가 있죠. 지금 소개할 빌드 또한 같은 코어템들을 가지고 갑니다. 자, 기본적인 내용을 아셨으니 이번엔 이 빌드와의 궁합을 한번 살펴보죠.
먼저 지면분쇄가 언암드와 매우 잘 어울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언암드는 근접 타격 범위가 작다는 이유로 호불호가 심한데, 지면분쇄의 경우 지면분쇄를 찍는 거리만 근접 타격 범위이고 실제 지면분쇄가 퍼지는 거리는 효과 범위로 취급받기 때문에 이러한 단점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챔피언 전직 노드인 금속의 대가를 통해 꿰뚫기당 물리 플랫 데미지가 구만큼 상승하는데요. 이는 보스몹 하나를 상대할 때도 칠의 꿰뚫기 중첩으로 육십삼만큼의 물리 플랫 데미지를 올려주는 수치이고, 페이스브레이커의 증폭 효과를 받으면 오백육십칠이 되네요. 전직 노드 하나로 깊은 심연 이상의 효과를 보는 거죠. 꿰뚫기 이중첩 추가의 디피에스 상승은 덤으로 따라오네요. 보통은 이거 하나만 보고 가는 노드인데 비무장은 이게 덤으로 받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정말 효율이 좋습니다. 실제로 닌자나 피오비상 디피에스는 버서커보다 낮고 글래디에이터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걸 꿰뚫기가 적용되는 포크 버전 피오비로 가져가면 챔피언이 압도적으로 높은 디피에스를 보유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full block이 가능한 글래디에 비해서는 안정성이 조금 떨어지지만 나름대로 꽤 준수한 생존력을 보유하는 것도 장점이죠. 그래서 이번에 저는 지식의 매듭 모조품을 이용해서 조금은 risky하지만 더 강력하게 빌드를 고안했습니다. 지식의 매듭 모조품은 최대 저항을 칠십이 퍼센트로 깎으면서 나머지 능력이 정말 이 빌드와 어마어마하게 잘 어울립니다. 물론 최대 저항 삼 퍼센트가 깎이는 건 보기보다 굉장한 약점이긴 하죠. 우리가 원래 받는 원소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이십팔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십이 퍼센트의 원소 피해를 더 받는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 글래디와 챔피언은 사천 정도의 생명력을 갖고 버서커는 오천 정도의 생명력으로 세팅을 하는데 십이 퍼센트의 원소 피해를 더 받기 때문에 최소 사천오백 이상의 생명력을 보유하도록 세팅을 했습니다. 제가 목표로 하는 구십칠 레벨을 달성하면 오천 정도 될 것 같네요. 이번엔 생존기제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챔피언은 정복자와 무적의 영웅 노드를 통해 높은 피해 감소를 얻기 때문에 매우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깊은 심연과 지식의 매듭 모조품으로 인해 약화되는 부분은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공격 막기 확률과 십 퍼센트의 주문 막기로 어느 정도 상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방어 상승과 인내 충전, 용암방패로 추가 방어 기제를 구성했고 벽화노드와 인내 함성을 통해 유지력을 얻습니다. 또 현무암 플라스크와 화강암 플라스크를 통해 안정성을 더했습니다. 플라스크 자리가 빡빡하다 보니 병에 담긴 믿음이나 잿더미 단지를 쓰기가 좀 어렵습니다. 만약 주월에서 타락한 피면역을 맞추셨다면 생명력 플라스크 대신 병에 담긴 믿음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제나 말씀드리듯이 완벽한 빌드는 없죠. 첫 번째 단점은 지면분쇄라는 스킬 자체의 불편함입니다. 지면분쇄를 찍고 함성을 터뜨려 지면분쇄를 폭발시켜야 하는데 그 과정 자체가 불편하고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또 그보다 큰 단점은 손을 정말 많이 탑니다. 지면분쇄를 찍는 속도가 느려서 몹들이 근처에 많으면 스킬이 캔슬이 나고 죽음의 위험이 찾아옵니다. 이런 갑작스런 상황에 즉시회복 플라스크나 인내의 함성, 지진함성 혹은 이동기, 뭐 발용암방패 등으로 극복이 가능한 경우도 많지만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 손을 탄다는 거죠.
이건 딜 사이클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일반 매핑에선 그냥 때리고 함성, 때리고 함성 하면 되지만 사이러스를 스킵 낼 정도로 보스 딜을 뽑아내려면 좀 어렵습니다. 지진 함성의 중첩 증폭딜과 위협의 함성의 압도 효과를 잘 사용해야 하는데 대부분 그 메커니즘을 이해를 해도 맞춰 쓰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플레이에 따라 딜을 넣는 폭이 정말 몇 배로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전쟁군주 스킵.
거리 조절로 가시를 맞춰서 더 낮은 디피에스로 스킵을 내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와, 레전드. 이거 잘 뜬다.
아니면 밀렵꾼의 징표를 써도 되겠네요.
우와, 나이스. 이게 제일 크지, 전쟁군주 스킵이.
이런 게 어쨌든 다 숙련도의 문제라서 익숙해지기까지 좀 어려울 수는 있겠습니다.
와, 진짜 좋다, 진짜.
마지막으로 맵 모드를 거를 게 좀 많습니다. 물리반사는 당연히 못 돌고 물리 피해를 추가 원소 피해로 주는 개인 모드는 가능하면 거르는 게 안전합니다.
또 그만큼 의미가 있는데? 진짜 쉽지 않네.
아무래도 원소 피해에는 좀 취약하니까요.
진짜 안 되네, 사이러스.
또 흡수불가나 재생불가 맵을 돌 때는 마나 플라스크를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경험치 팔십 퍼센트 사이러스 갑니다. 남자답게.
물론 저는 귀찮아서 그냥 가긴 하는데 가끔 마나가 다 달면 마을을 갔다 와야 돼요.
계속 찍고 있어, 계속 찍고 있고.
이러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빌드를 최소 구십칠 레벨까지는 플레이할 예정입니다. 일단 너무 세고 저랑 너무 잘 맞아서 방송을 매일 두세 시간씩 연장해서 할 정도로 재밌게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제 세팅 설명으로 넘어가 볼까요? 먼저 스타터 세팅입니다. 스타터 세팅은 아직 화폐가 없는 분들을 위한 세팅입니다. 우선 무기를 들고 액트를 미시다가 레벨 십팔이 되면 사냥하다 얻은 연금술 오브로 페이스브레이커 중 물리피해 증폭이 그나마 가장 큰 것을 구매하시고 매기노드, 죽음의 종을 순차적으로 함께 구매해서 사용합니다. 이것만 해도 그냥 쭉쭉 밀려요. 일 차 전직을 해서 금속의 대가를 찍으면 디피에스는 정말 하늘을 찌르고 사십육 레벨의 위대한 고대신의 수호까지 구매하시면 거의 끝입니다. 철제 반지는 가능하면 물리 추가 피해와 저항이 잘 붙은 걸 뽑으시고 경멸의 에센스가 나온다면 고민 없이 반지에 발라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갑옷은 타락 육 링크 혹은 생명력과 저항이 좋은 오 링크 갑옷, 정 없으면 타뷸라도 나쁘지 않습니다. 레벨에 따라 다음과 같은 순서로 노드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gem 세팅은 모두 같기 때문에 하이엔드 세팅의 스킬 gem 세팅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엔드 세팅은 지식의 매듭 모조품 육 연결과 리그월드의 저주를 구매하실 수 있다면 바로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현재 가격은 둘이 합쳐 삼백이 안되는 수준이지만 영상 업로드 후에 값이 더 오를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시고 패시브 노드를 찍으시기 바랍니다. 스타터 세팅으로도 충분히 매핑에서 강력하지만 사이러스 등 엔드 컨텐츠에 진입하기 위해 치명타와 생존의 힘을 주었습니다. 리그월드의 저주를 착용하며 확고한 기술 노드를 제외하고 다음과 같이 패시브 트리를 찍어주세요.
하이엔드 세팅의 경우 현재 장비 세팅에 맞춰 세팅한 것이기 때문에 마나 흡수 노드나 저항 노드와 같이 효율이 좋지 않은 노드가 좀 있습니다. 하이엔드 피오비는 마나 흡수와 저항, 지능 등 장비 세팅을 마친 후 구십칠 레벨을 기준으로 작성하여 본문에 업로드해 두겠습니다. 장비 세팅에 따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제 세팅의 변화에 따라 어느 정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은 유튜브 커뮤니티 탭을 통해 업데이트 공지를 드리고 피오비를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하셔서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열두 시 방향에 기이한 본능과 아홉 시 방향에 초월한 육체를 넣어주고 꿰뚫기 추가 중첩 분광주월을 이용했습니다. 남은 주월칸은 생명력과 치명타 피해 배율 주월 혹은 물리 추가 피해 심연 주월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직 마땅한 주월을 구하지 못해서 대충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프컬러가 좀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빨빨빨빨 초파로 세팅하신다면 근접물리 피해 보조 대신에 효과 범위 증가 보조나 효과 집중 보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반 매핑에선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쓰고 복제된 영토나 사이러스 등의 엔드 컨텐츠를 할 때는 효과 집중 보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각성젬을 맞추실 수 있다면 정말 좋고 이십일 레벨을 가장 먼저 맞춰야 할 젬은 꿰뚫기 보조입니다. 이십삼 퀄리티도 유의미하니 꿰뚫기는 꼭 이십일, 이십삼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사실 디피에스는 지금도 남아 돌지만 그래도 각성젬이나 이십일 렙 젬을 맞추면 딜로드를 좀 빼고 생존을 더 올릴 수도 있겠죠. 전체적으로 플랫 데미지와 치명타를 중심으로 세팅했기 때문에 투구 인챈트는 지면분쇄 피해 증가나 공포의 깃발 오라 효과 증가가 가장 디피에스 증가폭이 큽니다. 개인적으로는 위협의 함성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증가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효과 범위 gem 레벨이 달려있어서 이쪽에 세팅을 했습니다. gem 레벨이 붙은 컬업 장비가 있으시다면 최우선으로 들어가야 할 스킬은 공포의 깃발입니다. 꿰뚫기 중첩이 구중첩이나 되기 때문에 꿰뚫기 효과 일 퍼센트당 디피에스가 거의 일 퍼센트에 가까이 증폭됩니다. 저는 지금 자금 사정으로 이런 신발을 쓰고 있지만 여러분은 저 대신 꼭 도순신을 신으시길 바랍니다. 밀렵꾼의 징표는 사실 언암드 회오리 바람에 비해서 효율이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괜히 징표 걸려다가 손이 꼬이는 경우도 많고 어차피 디피에스는 넘쳐나기도 하고요. 어, 오히려 장갑의 타락 옵션 중에 명중시 취약성, 명중시 시간의 사슬, 명중시 쇠약화 등으로 저주를 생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그래서 칸이 남는다면 발가속이나 선대의 수호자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밴딧은 알리라를 도와줬고 판테온은 루나리스나 아라칼리 중에서 상황에 따라 선택하시고 작은 판테온은 아버라스나 샤카리를 가시면 되겠습니다. 매주 주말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로우하셔서 남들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비바!